안녕하세요, 디제이피싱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음, 릴의 피이 라인을 어, 매듭을 짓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두 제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포켓 스풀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밋밋한 이제 민자 스풀이라고 하죠. 포켓이 아예 없어요, 이거는. 그럼 여기에 이제 매듭, 매듭을 이렇게 짓는, 매듭을 이제 하는 영상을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건데, 이제 입문하신 분, 낚시 쪽에 이제 입문하신 분들은 이제 조금 모를 수도 있을 거고, 이제 집에서 아마 이제 혼자 이제 줄을 감을 때나 이제 하실 때 이제 그 쉬우면서도 어, 이 피이 라인이 스풀에 이제 슬림이 이제 생기지 않는 이제 그 매듭을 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포켓이 있고요. 원래는 이제 그 예를 들어서 한 가닥으로 이제 맸을 때 이렇게 한 가닥으로 맸을 때 라인이 스풀하고 슬림이 나요. 이거를 잡고 이렇게 좀 돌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줄은 가만히 있는데 스풀은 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릴에 대한 이제 최대 이제 키로수가 나오면서 어, 그 키로수의 이제 힘을 이제 파워로 이제 끌어올렸을 때 이 한 가닥으로 했을 경우에는 줄을 다 많이 감은 상태에서 이제 스풀은 도는데 라인은 가만히 있는, 있는 형상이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까지 될 수 있는 거라서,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이제 포켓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 그러고서 라인을 감듯이 이렇게 이만큼만 이제 해주시면은 나머지 여기 처음에 이렇게 꼈던 부분을 빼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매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 스풀을 돌리면은 예, 슬림 현상이 없죠? 이렇게 해서 이제 줄을 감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민자 스풀 같은 경우는 이제 포켓이 없기 때문에 아까처럼 어, 라인을 감는데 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민자 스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테이프를 하나 이제 붙여주면 돼요. 그러고서 돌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테이프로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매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죠? 해도 슬림이 없어요. 당겨도. 자, 그리고 스피닝 릴 같은 경우도 한 가닥을 했을 때 드래그를 이제 꽉 잠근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돌게 돼 있어요. 이렇게 슬림이. 그럼 이것도 아까 베이트릴에 어, 한 것처럼 하시면은 이렇게 잡으시고 다섯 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드래그를 좀 풀어주신 다음에 꽉 장, 당겨 주시면은 슬림 현상이 없어요. 이렇게. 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디제이피싱입니다.